국민의힘은 이제 윤석열 이제서야 버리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국민의힘 내부에서 친윤들이 이제 와서 친윤 딱지 떼려고 한다고 아우 정말 꼴사납다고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어요.
예. 아.
근데 이런 비판의 목소리를 누가 내느냐? 배현진이네. 난 이게 정말 배를 잡고 웃었단 말이죠.
아. <laughs> 예.
아, 나 진짜 너무 웃긴 거야 이게.
예.
자, 배현진의 목소리 일단 잠깐 좀 듣고 오겠습니다.
지금에 와서는 그 우리 기자들에게 친윤이라고 하지 말고 주류 비주류로 해달라라고 이제 하시는 의원들도 있다고 해요.
예.
그 친윤이라는 딱지 자체가 굉장히 이제 주홍글씨가 된다고들 부담스러워하시는 것 같은데.
예.
저 리트머스.
<laughs> 저기에 해당되는 게 배현진이거든.
리트머스.
야, 진짜 너무 재밌지 않아?
빨라 하여튼.
자, 배현진이 과거에 얼마나 친윤이었는지
배현진 빨라.
예.
한번 그럼 또 보고 옵니다.
<laughs> 잔인하다.
우리 후보님 그 연설 원고 없이 너무나 안정적이고 또 풍부한 말씀들, 국민들 속 뻥 뚫리는 말씀들 너무 잘해주셔서 참 안심하고 저 사람에게 대한민국 맡기면 잘 돌아가겠구나라는 그런 마음 전해주신 것 같습니다. 우리 윤석열 당선인이 또 정부를 출범하기까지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소통 그리고 그 역동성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 위해서 앞으로 충정을 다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니, 저러기 직전까지는 또 홍준표랑 한편이었잖아.
그렇죠. 맞아. 저 직전에 홍준표였어.
아, 진짜. 홍준표 대박이야 진짜.
아니 근데 저게 문제가 아니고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 초기에 그 배현진 의원이 이철규 의원하고 얼마나 가까웠어요.
와, 어질어질해. 아, 어지러워.
맞아요.
사실은 둘이 아주 밀착되어 있었지.
아, 진짜 어지러워.
아니 그리고 매불쇼에서 김상욱 의원이 언더찐윤 얘기했잖아요.
아,
네네.
네네.
근데 배현진 의원이 SBS 라디오에 나가서 언더찐윤 누구가 언더찐윤이다라고 실명까지 언급을 또 해요.
아, 그래요?
네.
네.
오.
이게 웃긴 거죠 지금 상황
아, 진짜 어질어질해.
오.
자체가.
아, 난
누구야
예.
진짜.
알려줘. 배현진이 내부 고발을 했는데 왜?
아, 근데 그 제가 볼 때는 그 맥락을 잘못 이해한 것 같아.
맞아요.
아.
언더 친윤이라고 지목한 사람들이 유명한 사람들이에요.
네.
아아아.
언더가 아니지 그거는.
그러면
언더가 아니야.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거는 공식적으로 활동을 잘 하시는 분인데
네.
네, 그러니까 네, 그 맥락을 잘못 짚었더라고.
언더찐윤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건 아니고.
네.
아 그러니까
음.
네.
배현진 의원이 저 학생운동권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구나. 이게 언더라는 걸 붙이려면 그 수면 위로 등장한 사람들은 언더가 아니야.
그렇죠.
예.
그러니까 맥락을 잘못 보고 얘기했던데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그건.
야, 저렇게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최고급 기술이야. 이게 자기는 쑥 빠지면서
그렇지, 그렇지.
아 예예.
아유 이제 와서 친윤 딱지 떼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우 너무 꼴보기 싫어요. 이 최고급 기술이야.
아니 내가 보면 배현진 의원이 조정훈 의원보다 한 수 위야.
그렇지. 멋져, 멋져.
아, 대단합니다. 그래서 얼른 친윤 딱지를 다시 제가 갖고 왔죠.
<laughs> 다시 붙여드립니다.
예, 계속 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아, 대단한 배현진.
아, 진짜 진짜 인물이요.
예. 아, 진짜 대단하신 것
아, 대단한
아, 정말.
같아, 진짜
배현진. 네.
야, 옛날부터.
옛날부터.
아, 그래서 배현진이 나오면서
예.
여론조사 기관이 이제 다 필요 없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아, 풍향계라서?
예.
<laughs>
제가 보면 돼.
<laughs> 배현진만 보면 된다. 리얼 미터 필요 없다 이거야. 배현진 미터만 보자.
아, 정확합니다.
배현진 미터.
<laughs> 예, 예, 예.
이게 아주 정답이다. 이런 얘기가 지금
아, 네.
아,
나오고 있습니다.
아유.
묘하게 설득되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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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배현진 빨라요.
맞아, 맞아, 맞아.
야,
빨라.
예.
딱 정확하게 반박자 빠르더라고.
대단하다.
아, 진짜 반박자 빨라. 배현진.
아, 그것도 능력이야 보면.
아, 능력입니다.
그럼.
예.
네. 자, 오늘 뭐 준비한 내용이 많습니다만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함께해 주신 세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